아빠, 아니, 봐.
응?
그래도 고래랑 상어가 저기 먹어. 저기 강이라서 안 나와. 강은 바닷속 깊은 바닷속 깜깜한 바닷속 어, 엄청 깊은 바닷속.
감사합니다.
이따가.
멋있겠다.
아빠.
메롱 해봐, 메롱 해봐.
피나?
응, 해봐.
맨 끝인가? 저기 빨간 거?
아프겠다. 피는 안 나는데.
천천히 먹어. 혀 깨물지 말고. 맛있지?
아빠.
아프지. 혀 깨물었는데.
다 잡아보지롱 메롱.
응.
잡았다. 아니,
조금 도망가면 좀 쫓아.
아, 나 안 보여주고 싶은데. 왜? 한 번만 보여주는 거야. 제발 좀 해봐. 제발 좀.
잘 잡고, 또.
뭐라고? 아빠는 안 해.
얼음!
아빠도.
아빠 얼음 됐대. 얼음. 어, 강민이도 얼음이다. 유민이만 얼음 아니야.
후. 강민이 땡 해줘. 강민이 땡 해줘 빨리.
땡땡!
이것들 잡아라.
얼음! 땡!
오! 아니야, 강민이 술래. 강민이 잡으러 내려. 엄마가
강민이가 잡고 우린 도망가는 거야. 알았지?
유민이가 술래.
쫓아.